영국 로스차일드 가문의 당주 제이콥 로스차일드가 향년 87세로 사망했죠. 뉴욕타임즈, 파이낸셜 타임즈, 가디언, 월스트리트저널, BBC 등 영국과 미국의 주요 언론사가 일제히 사망 소식을 보도했고, 우리나라에서도 파이낸셜 뉴스라는 언론사가 이제 보도를 했죠. 이 제이콥 로스차일드는 1936년생이고, 아버지 빅터 로스차일드가 1990년에 사망한 후 4대 로스차일드 남작이 돼서 대략 30년간 전 세계의 정치, 경제, 문화, 예술 분야 지도자들에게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며 활동해 왔는데, 이제 이 사람의 시대가 막을 내렸네요. 이 사람의 시대였던 1990년대랑 2000년대 초반, 좀 길게 잡아서 2020년, 2021년, 2022년까지 대략 한 30년 정도, 이 30년 정도를 되돌아보면, 이렇게 말하긴 좀 그렇지만 상당히 성공적인 방식으로, 세련된 방식으로 신세계 질서, New World Order를 향해서 전진해온 시대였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땡땡으로 급발진하면서 적지 않은 사람들이 깨어나긴 했지만, 그 이전, 그러니까 이제 1990년대랑 2000년대 초반은 상당히 세련된 방식으로 어떤 대중들이 자신들의 어젠다를 수용하도록 하는데 성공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제 1990년대 초반이랑 지금 현재 사람들이 동성애나 트랜스젠더, 페미니즘, 비혼주의 이런 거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인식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런 것들에 대한 대중의 수용도가 얼마나 높아졌는가. 그것에 대해서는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다문화주의의 흐름도 90년대랑은 이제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거세졌고, 탈종교화, 전통적인 가족제도의 붕괴, 1인 가구의 급증과 개인의 파편화, 국가부채의 급증과 가계부채의 폭증, 국가의 과세 기능 강화, 유전공학과 인공지능의 발전, 화폐의 디지털화 등 다방면에서, 다양한 방면에서, 그러니까 이제 기술, 제도, 시스템, 사람들의 인식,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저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바뀌었다. 지난 30년 동안 이렇게 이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 그걸 가능하게 해준 건 역시 이제 미디어, 그러니까 이제 뉴스, 영화, 인터넷, 팝 뮤직 이런 것과 이제 교육, 초, 중, 고, 대학 교육 다 포함한 교육, 그리고 이제 금융 부문의 혁신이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런 어떤 변화를 가능하게 해준 도구였고, 이제 이런 양상은 제이콥 로스차일드 죽음과 상관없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제이콥 로스차일드의 후계자는 이 사진에서 제이콥 로스차일드 옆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너새니얼 로스차일드. 보통 이제 줄여서 넷 로스차일드라고 그러죠. 넷 로스차일드. 이 사람이 이제 그 제이콥 로스차일드의 유일한 아들이고, 남작 작위를 이어받아서 5대 로스차일드 남작이 됐죠. 그러니까 제이콥 로스차일드한테는 자녀가 4명 있는데 셋이 딸이고 이 사람이 유일한 아들이에요. 넷 로스차일드가. 이제 사실 이제 마이어 암셸 로스차일드, 1대 로스차일드가 유언으로 그 가문의 사업은 남자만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유언을 남겼죠. 이게 뭐 이제 2000년대 넘으면서는, 그러니까 그 유언을 남긴 지 200년이 넘은 현재는 그 프랑스 쪽 로스차일드, 지금 스위스에서 활동하는데 그쪽은 이제 여자가 대표로도 있고 여자가 활동을 하기도 하지만, 이 영국 쪽 로스차일드는 계속해서 남자가 어떤 이어받았고 아들이, 이 아들 유일한 아들이니까 이 사람이 이어받을 걸로 보여요. 근데 이제 이 사람은 1971년생이고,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50대 초반이죠. 50대 초반이고, 스위스에 거주하고 있어요. 스위스에. 아버지와 동일하게 금융 쪽 일하고 있고, 이 사람이 이제 트위터, 지금은 이제 X로 바뀌었죠. X. <laughs> X에 이 사람이 뭐 간간히 글을 올려요. 글이랑 뭐 어쩔 땐 사진도 올리고 하는데, 이 사람이 이제 이 X에 올린 글을 보면 2021년 12월 2일에 이 사람이 올린 글인데, 그러니까 이제 코땡땡으로 한참 난리치던 때 올린 글인데, 이렇게 써놨어요. 기회가 주어진다면 나는 모더나, 화이자, 아스트라제네카 및 스푸트니크 하얀 신발을 한꺼번에 선택할 것이다. 하얀 신발은 효과가 있고 심지어 러시아의 하얀 신발도 해롭지 않다. <laughs> 이렇게 써놨어요. 하나만 더 보면 2021년 1월 17일에는 이런 글을 올렸어요. 2020년에 한 가지 고무적인 측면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본 숨막히는 과학적 업적의 범위다. 이전에는 전혀 알려지지 않았던 바이러스인 코땡땡 19에 대한 매우 효과적인 하얀 신발을 12개월도 안 돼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개발한 것은 이례적이다. <laughs> 이 사람이 이제 이런 글을 올렸어요. 제이콥 로스차일드는 죽었지만 그들이 추진하는 어젠다는 계속될 것이다. 다음 세대가 그것을 이어갈 것이다. 그것이 그들의 방식이다.